오늘 말씀은 디모데후서 이 장 일 절에서 사 절 말씀 다 함께 합독하시겠습니다. 내 아들아, 그러므로 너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은혜 가운데서 강하고 또 내가 많은 증인 앞에서 네게 들은 바를 충성된 사람들에게 부탁하라. 그들이 또 다른 사람들을 가르칠 수 있으리라. 너는 그리스도 예수의 좋은 병사로 나와 함께 고난을 받으라. 병사로 복무하는 자는 자기 생활에 얽매이는 자가 하나도 없나니 이는 병사로 모집한 자를 기쁘게 하려 함이라. 아멘. 바울은 마지막 유언처럼 열세 번째 서신을 디모데에게 쓰고 있습니다. 네, 디모데는 실제로 믿음이 굉장히 좋았는데도 성격이나 육체적으로 연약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일 장을 보면 복음과 함께 고난을 받으라 라고 합니다. 우리는 고난받기를 예나 지금이나 좋아하지는 않습니다. 그죠? 근데 바울은 유언처럼 사랑하는 성도들과 디모데에게 복음을 위해서 고난을 받으라고 합니다. 그러면서 복음과 함께 고난을 받으려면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강인함이라고 합니다. 그것이 어떻게 해야 강인하게 되고 어떤 방식으로 해야지 가능한 것인가. 이 장 일 절 말씀에 보면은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은혜 가운데에 강하여진다라고 합니다. 네, 세상 사람들은 강함을 무엇이라고 말합니까? 자기의 기질, 자질, 자기의 능력 같은 것을 말하지만 그런 능력은 사실 오히려 상대를 힘들게 하고 어렵게 만들게 합니다. 그런데 성경이 말하는 강인한 능력은 전혀 음, 다른 근원인 우리의 능력이나 우리의 기질이 아니라 은혜로부터 오는 강함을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아무것도 행한 것이 없고 어떤 자질이나 공로나 자격이나 조건이 구비된 것이 없어서 없고 하나님이 하나님은 그리스도 안에서 부요한 선물을 거저주시는 은혜야말로 강하게 만드는 가장 중요한 조건인 것입니다. 네, 이전에는 세상 사람들처럼 학벌이나 세상적인 성공으로 강하여지려고 했, 했고, 그리고 무엇인가 더 좋은 것을 소유함으로써 강하여지려고 했는데 그것은 오히려 남들을 억누르는 것이고 어, 어찌 보면 타락한 그런 힘인 것입니다. 은혜로 말미암은 강함은 우리 안에 있는 것이 아닌 예수님의 완전한 대속의 은혜가 아버지와 우리의 막힌 담을 허시면서 아버지께서 시와 때를 따라서 도우시고 공급하시는 그 은혜야말로 정말 바른 강함을 갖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의 것이 아니기 때문에 교만하거나 자랑할 것이 없는, 그렇지만 겸손하지만 아무것도 두렵지 않는 하나님의 공급과 도움을 경험하는 데 오는 강함인 것입니다. 성도들이 이렇게 믿음으로 살다 보면은 고난을 받게 돼요. 그런데 좌절하고 넘어지지 않는 것은 하나님의 사랑과 그리스도의 공로 때문에 주어진다는 사실을 깨달을 때 우리는 참된 강인함을 갖게 되는 것입니다. 고난도 부끄러워하지 않고 복음을 위해서 고난받기를 기뻐할 수 있도록 우리를 또 강인하게 만드는 것은 예수님 안에 있는 은혜로 말미암은 강함인 것입니다. 다른, 다른 사람들에게 유압적인 능력이 아닌 하나님이 거저주신 줄을 알기 때문에 겸손하고 또한 남들을 정말 소중하게 여길 줄 아는 그런 바른 강인함은 은혜 안에서 강하게 될 때 참되게 강인해지는 것입니다. 네, 이렇게 은혜 안에서 강해졌다면 무엇을 또 원하시는 걸까요? 이 절 말씀, 또 네가 많은 증인들 앞에서 내게 들은 바를 충성된 사람들에게 부탁하라. 그들이 또 다른 사람들을 가르칠 수 있으리라. 여러 많은 증인들 앞에서 바울에게 들은 말을 디모데가 또 다른 충성된 사람들에게 가르치고 전하라고 합니다. 그러면 또 그 사람들이 다른 사람들을 가르칠 수 있게 된다는 것이에요. 네, 바울은 디모데에게 이렇게 권면을 합니다. 일 장 십사 절 말씀, 내게 부탁한 아름다운 것을 지키라. 디모데가 이렇게 잘 지키도록 부탁받은 것은, 아름다운 것은 복음입니다. 복음을 잘 지키는 일은 당시 디모데가 사역하고 있었던 에베소 교회에 어, 중요했었어요. 왜냐하면 그곳에는 거짓 교사들이 어, 온갖 거짓말, 거짓된 지식으로 복음을 변질시켰기 때문입니다. 바울이 디모데에게, 디모데에게 개인적으로 아름다운 것을 잘 붙들고 지키라고 이렇게 가르쳤는데, 오늘 본문에도 아름다운 것들을 또 다른 충성된 사람들에게 부탁하라는 것입니다. 그 사람들이 또 다른 사람들을 가르칠 수 있을 것이라고 하는 겁니다. 네, 예수님께서 직접 바울에게 전수해준 복음이, 바울은 그 전수받은 복음을 디모데에게 전수해 준 거예요. 또 그 들은 바를 또 충성된 사람에게 가르치라는 것이고, 그 충성된 사람이 또 다른 사람에게 가르칠 수 있도록 하라는 것입니다. 또 다른 충성된 사람이 양육하고 가르칠 수 있을 것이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믿음의 역사를 보게 되면 충성스럽게 잘 가르치며 왔기 때문에 지금의 우리가 있고 교회가 있는 것입니다.
또 그렇게 하나가 복음이 우리에게 기대하는 것이 있습니다. 가르치는 일입니다. 가르치는 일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교회의 신실한 자들에게 바울에게 들은, 이제 들은 것을 설교라든가 가르침들을 부탁하도록 이렇게 권한, 권했던 이유는 그들이 또 다른 사람들을 가르치고 바로 세우게 하려는 그런 목적이 있었습니다. 아무리 마음이 원할지라도 알지 못하면 행할 수가 없기 때문에 가르치는 일은 대단히 중요하고 주님의 일꾼들은 특별히 이 일을 힘쓰도록 해야 합니다. 예수님의 사역 가운데도 가르치는 게 있었잖아요. 가르치는 것이 있는 것을 우리는 잘 알고 있는 것처럼, 네, 우리 신학교 역사를 보면 신흥기 목사님께서 세우시고, 네, 지금까지 온 것처럼 예수님께 들은 바를 잘 지키고 가르치고 또 다른 충성된 사람들을 양육하고 또 가르치고 이렇게 이어온 것처럼 가르치는 것은 대단히 중요합니다. 앞세대 귀한 선배님들이 충성을 다해서 건강, 건강한 교회를 세웠고 신학교를 세웠다면은 우리의 역할은 아름다운 것을 지키는 신학교가 되어서 말씀을 가르치는 충성된 자들을 많이 배출해내는 것이 우리 신학교의 사명이고 부르심이라고 생각합니다. 가르치는 충성된 자들이 많이 나와서 교회를 세우게 하시고 또 다른 충성된 자들을 키워나가는 우리가 되고, 지금 이 시대에 하나님이 기대하시는 게 무엇인지 분별하시고 주님의 마음을 기쁘게 하는 자와 어, 기쁘게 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부르심 앞에서 우리가 감당해야 할 것은 우리를 통하여서 더 훌륭한 사람들이 양육되어지고 세워지고 예수님께서 부탁하신 아름다운 복음과 바른 진리의 말씀을 가지고 더 많은 사람들이 세워지도록 우리는 해야겠습니다. 네, 그래서 은혜 안에서 강해져서 또한 어떤 삶을 살기를 기대하십니까? 삼 절 말씀. 너는 그리스도 예수의 좋은 병사로 나와 함께 고난을 받으라. 네, 일 장에서는 복음과 함께 고난을 받으라고 이렇게 말씀을 했는데 이 장에서는 그리스도 예수의 좋은 병사로 드러나서 고난받은 바울의 고난을 부끄러워하지 말고 바울과 함께 고난을 받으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고난받는 사람들을 보면서 불쌍하다라고 생각하지 말고 예수님 때문에 복음을 위하여 고난받는 그런 성도들을 바라보면서 강인하여져서 나도 그들과 함께 고난받기를 이렇게 강인해져서 그런 삶을 선택하며 살아야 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골로새서를 보면은 바울은 골로새 성도들을 위해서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능력과 권능으로 강하여지도록 기도하는데 그렇게 강하여져서 무엇을 원했나요?
무엇이냐면 오랜 견딤과 오래 참음에 이르기를 강한 능력을 가지고 남을 제압하는 것이 아닌 그 강한 능력을 가지고 사람들을 받아내고 또한 사람들을 향하여 오래 참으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주신 환경을 이상한 일을 당하는 것처럼 여기지 말고 잘 견디는 것이 경건한 능력이다라고 말씀합니다. 네, 본문도 마찬가지로 강하여져서 남들을 제압하는 것이 아니라 그 강함으로 고난당하는 사랑하는 지체들과 함께 고난의 자리로 가도록 우리를 초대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
우리의 신앙생활을 보게 되면 너무 쉽게 예수님을 믿고 편안하고 잘되고 쉬운 삶을 자꾸 요구하고 기대하고 있는 건 아닌지 모르겠습니다. 주님은 그 모든 능력으로 우리가 능하여져서 복음과 함께 고난받는 자들과 함께 고난받는 자리를 선택하고 그런 강인함을 갖기를 원하는데, 우리는 강인해지면 고생도 없고 형통하고 잘 되는 것만 생각하고 그러는 건 아닌지, 우리의 신앙의 방향이 잘못되진 않았는지 생각해 봐야겠습니다. 성경이 말하는 방향이 아니고 내가 원하고 육체가 원하고 세상이 원하는 방향으로 너무 지향해서 가곤 있지 않는지, 그러다 보니까 우리 교회가 약해져 가는 것은 아닌지 생각하게 됩니다. 예수님의 좋은 병사로서 고난받는 성도들과 함께 고난을 받으라는 말씀은 우리의 삶의 필수 과정입니다. 고난은 어떤 불행한 사람들 소수에게만 일어나는 것이 아닌 모든 신실한 성도들에게 반드시 통과해야만 하는 과정입니다. 예수님께서 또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요한복음 십오 장 십팔 절 십구 절 말씀. 세상이 너희를 미워하면 너희보다 먼저 나를 미워한 줄 알라. 너희가 세상에 속하였으면 세상이 자기 것을 사랑할 것이나 너희는 세상에 속한 자가 아니요 도리어 내가 너희를 세상에서 택하였기 때문에 세상이 너희를 미워하느니라. 네, 바울이 일 차 전도 여행을 마치고 제자, 제자들의 마음을 굳게 하여서 믿음에 머물러 있으라 이렇게 권하고, 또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려면 많은 환난을 겪어야 할 것이라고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성도들이 이런 고난과 시련을 통과할 때 예수님의 좋은 병사로서 그리스도와 함께, 성도와 함께 아, 내가 고난에 참여하고 있구나 이렇게 기억하시면 됩니다. 또 예수님의 좋은 병사로서 무엇이 또 필요합니까? 네, 병사는요, 핵심이 훈련 과정을 반드시 거쳐야 돼요. 네, 오합지졸과 같은, 어, 그런 사람과 좋은 병사의 결정적인 차이가 뭐냐면 훈련이 잘 되었는가 잘 안 되었는가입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의 좋은 병사는 훈련을 잘 통과하여야 합니다. 사 절 말씀, 병사로 복무하는 자는 자기 생활에 얽매이는 자가 하나도 없나니 이는 병사로 모집한 자를 기쁘게 하려 함이라. 네, 병사로 부름받은 사람들은 고난에 참여하는 자가 돼야 하고 자기 개인의 사생활에 얽매이, 얽매이는 자가 되면 안 되고 또한 부르신 자를 기쁘게 하는 훈련 과정을 거쳐야 합니다. 군인으로 부름을 받아서 전투를 위해서 나라를 지키고 적들로부터 나라를 보호하기 위해서 가족들을, 가족들을 지키고 군인으로 이렇게 부름을 받았는데 군대에 갔어요. 근데 군대가 왜 이래? 왜 이렇게 힘들어? 왜 이런 훈련을 하지? 이러면 안 되는 것 같이 누구든지 군대에 입대하면 군의 규율에 따르듯이 이런 훈련과 고생은 당연한 것인데 자기 삶에 매이는 자가 되면은 안 되는 거예요. 군인이 될 수가 없어요. 예수님의 병사된 주의 일꾼들로 마찬가지로, 마찬가지로 자기 중심적이던 옛 생활의 굴레를 벗어버리고 그리스도의 군대의 규율에 충실하도록 힘써야 합니다. 네, 주님은 오늘도 교회와 성도들을 위해서 요한복음 사 장 삼십오 절 너희 눈을 들어 밭을 보라 휘어져 추수하게 되었도다. 이사야서 육 장 팔 절 내가 누구를 보내며 누가 우리를 위하여 갈꼬 라고 말씀하시는데 자기 생활에 얽매이는 사람들은 주의 음성을 듣고도 귀를 막거나 외면할 수밖에 없습니다. 특별히 말씀을 가르치는 자들은 개인의 사생활에 얽매여서는 안 되고요. 주의 나라와 복음을 위해서 자신의 모든 시간과 능력, 삶 전체를 바쳐야 합니다. 그러므로 자아를 부정해야 합니다. 이것이 바로 온전한 일꾼인 것입니다. 병사는 자기를 병사로 모집한 자를 또한 기쁘게 해야 합니다. 군인이 유일한 목표가 자신을 모집한 상관을 기쁘게 하는 것처럼 복음 전도자들도 오직 한 가지, 복음 전파를 위해서 자신의 모든 것을 기꺼이 드릴 수 있다는 거룩한 열정만을 가득 차 있어야 합니다.
아멘.
예수님의 병사는 자기를 부르신 자를 기쁘게 하도록 힘쓰는 사람입니다. 어, 자기를 기쁘게 하는 사람들은 모양은 같을진 몰라도 예수님의 병사가 아닙니다. 주의 일꾼으로 세우심을 받은 모든 사람들은 매사에 주의하여서 자기 영광을 드러내는 것이 아니라 주님의 영광을 구하고 자신의 기쁨이 아니라 주님의 기쁨을 구하도록 힘써야 합니다. 이처럼 그리스도 안에서 병사된 성도들은 그리스도 예수의 종으로 어, 주인을 기쁘게 해드리기 위해서 우리의 모든 삶을 헌신해야만 합니다.
네, 오늘 본문 말씀은 바울이 디모데에게 이제 부탁한 건데요. 첫 번째는 그리스도 은혜 안에서 강해져라. 둘째는 충성된 사람들에게 복음을 가르칠 수 있도록 부탁하라. 그 다음은 나와 함께 고난을 받아라. 그리고 자기 생활에 얽매이지 마라. 그리고 병사로 모집한 자를 기쁘게 하라 라고 이렇게 부탁을 했습니다. 예수님의 좋은 병사가 되려면 무엇보다 그리스도의 은혜 안에서 강해져야만 합니다. 그것은 하나님이 주시는 힘입니다. 그 강함으로 인하여서 좋은 병사가 되어서 주를 기쁘게 하는 우리 교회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아멘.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를 태초부터 구원해 주셔서 영원까지 천국 소망을 바라보며 살게 하심도 감사한데 또한 그 복음으로 사명을 주셔서 주님께서 주신 힘으로 주와 함께 고난을 기쁨으로 받게 하시고 또한 주의 복음을 많은 사람들에게 가르치는 사명 또한 주시고 양육하게 하시고 물론 고난과 환난이 연속이지만 그것도 주님의 은혜 안에서 강하여져서 또한 사람과 환경을 바라보는 것이 아닌 우리를 병사로 부르신 오직 그분만을 기쁘게 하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감사드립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